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아, 이제 다시 시작해야겠구나 라는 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저 역시 그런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한동안은 건설업으로 바쁘게 달려왔고 정신없이 돌아가는 하루하루 속에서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꽤 괜찮다 하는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다 보니 조금씩 어긋나 있었습니다. 그 어긋남을 어떻게 바라볼까 고민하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예전에는 무언가가 어긋나면 곧바로 다시 뛰어들었겠지만 이번에는 잠시 멈춰서 제 삶을 차분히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리고 문득 이제는 내게 맞는 방식으로 다시 지어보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생각 하나가 방향을 바꾸는 작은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인테리어라는 새로운 분야로 서서히 방향을 틀어가고 있습니다. 완전히 새로 시작하는 느낌일 수도 있지만 돌아보면 그동안 경험들이 자재처럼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 자재들을 조합해 새로운 구조를 세우고 그 과정이 오히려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작은 벽지를 고르는 일, 조명을 어디에 두면 분위기가 더 밝아질지 고민하는 일, 사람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가는 일, 이 모든 과정이 제 삶을 다시 바라보게 했습니다. 어쩌면 사람들의 하루도 공간처럼 조금씩 손보고 고쳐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전부 새로 갈아엎을 필요도 없고 극적으로 변화할 필요도 없다는 걸 이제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소박한 마음으로 하루를 조금씩 바꾸고 있습니다. 너무 큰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오늘 할 수 있는 만큼만 내 속도대로 천천히 다시 쌓아가는 중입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운영하게 될 채널 다시 짓다가 요즘 제 삶을 가장 잘 설명하는 문장이 되었습니다. 삶이라는 공간을 대대적으로 리모델링하는 게 아니라 낡은 부분을 하나씩 고치고 필요한 자리를 다시 정돈하고 새로운 여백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 말입니다. 누구나 각자의 페이스로 새로운 문을 열고 필요한 만큼 휴식하고 다시 의욕이 생기면 천천히 앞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지금 어디에 있든 그 자체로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조금씩 다시 짓는 중이라는 마음만 잃지 않는다면 어떤 모습으로든 새 길이 열릴 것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조용히 이렇게 적어봅니다. 괜찮습니다. 오늘도 천천히 다시 짓는 중입니다.